그 반갑습니다. 그 지금 뭐 이렇게 야외에서 이렇게 하는 것도 저도 처음입니다. 마이크 잡아본 것도 세상에 여기서 야외에서 처음이고요. 그 시 낭송을 저 작품은 안 하고 우리 가을 산사 우리 정예실 선생님 그 작품을 하겠습니다. 그 배경음악 나오는 걸 그 제 시를 갖고 에이아이가 요새 참 좋더라고요. 에이아이로 해서 음악을 만든 곡입니다. 한번 들어보시면서 한번 가을 산사 어, 낭송하겠습니다.
페이지부터 말해줘야.
페이지. 페이지 백육십사 쪽입니다. 시작하겠습니다. 가을 산사. 수녀 끝에 달린 풍경, 열서리로 울고 있을 때 정묘한 산방굴사 도량 대홍천 촛대 이우는 불빛, 잠깐 왔다 가는 바람 따라 춤을 춘다. 향은 이미 반쯤 타 내렸고 합장한 가부좌 불상이 내려다 본다. 산중단이나 영가단 보이지 않는 눈들이 하도 많이 살아. 달 그림자 보이지 않고 우풍이 쓸고 간 대숲 등을 기대어 눈을 감고. 고맙습니다.